We'll be singing, girl, put your love on me. I feel it all around, I feel it all around. We'll be singing.
주식 고민 주셨는데요. 메디톡스 지금 진입해도 될까요? 비중은 삼십오 퍼센트 정도 생각합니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스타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메디톡스 지금 괜찮을까요?
어, 이런 코스닥에 들어가는 바이오 대형주는 언제 사야 되냐면 항상 십이월 정도에 사는 거예요. 어, 보시게 되면은 항상 연말에 빠지고 일, 이월 때 추세 유지되면 그대로 끌고 가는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데 왜 그렇게 해야 되냐면 시총이 일조가 넘어가면 이제 라지캡에 들어가게 되는데 코스닥에서 바이오를 라지캡 중에서 그렇게 실적이 나오면서 사고 팔 만한 게 기관에서 고를 만한 게 참 몇 개 없어요. 그래서 항상 메디톡스는 꼭 들어가는 편인데 저는 이걸 트레이딩 하겠다고 하시면 시월 정도부터 조금씩 매수를 시작해서 이월까지 매수를 최종 완료를 하겠다는 생각으로 트레이딩을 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시기에 추세, 아니, 차익 실현을 시작하시는 게 맞고요. 지금 매매를 시작하신다 그러면 물리면서 들어가시는 건데 한 십억 이상 있으신다면요. 저야 뭐 추천을 드리는데 소액으로 하실 거면은 지금은 타이밍이 아니고요. 일단 지금 시장에서 좀 목표 주가, 제가 계산하는 목표 주가를 좀 보시면은 일단은 메디톡스 이 분기 매출액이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 증, 증가한 상태인데요. 뭐 분기로 보면 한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올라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월하고 오월에 관세청에서 그 톡신 수출 데이터가 삼월에 비해서 좀 줄었는데 어, 계속 조금 감소가 조금, 네, 되고 있습니다. 일단 내수에서는 삼 공장 캐파 증설 이후에 국내 시장에서 꾸준하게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어서 잘 팔리고 있을 때 공장 증설하고 캐파 맞춰서 생산한 건 저는 굉장히 잘했다고 판단이 되고요. 이걸로 한 백억 원 정도, 어, 매출이 좀 더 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증가세로 보면 삼 퍼센트 정도 증가한 거라고 보시면 되니까 뭐 그렇게 크게 또 증가한 거라고 보긴 좀 어렵고요. 제가 조금 우려하고 있는 것과 꼭 시월에 매매를 해야 된다고 하는 포인트가 바로 이건데, 어, 작년 사 분기 때 한 삼십구억 정도 들여가지고 광고를 했는데 올해 일 분기에도 삼십일억 정도 광고 선전비가 집행이 됐어요. 근데 앞으로도 광고 선전비를 꾸준히 좀 발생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중국 시장 진출을 좀 앞두고 있기 때문에 한국 시장에서 일 등이다, 중국 시장 점유율과 직결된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한 회사의 이제 광고 전략인데요. 제가 보기엔 이 비용 때문에 다음 실적이 부진, 부진하게 되면은 주가 하락의 원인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기관에서는 지금 valuation을 상향 조정해가지고요. <laughs> 피이알을 삼십오 배를 줘서 목표 주가 백만 원이 나와 있어요. 근데 현실적으로 될 수는 있긴 한데요. 지금 사서 백 가기는 좀 어렵고요. 하반기 좀 실적이나 이런 거 분위기 봐서 날짜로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시월부터 매매를 시작한다, 이월까지 모아본다. 그 다음에 내년 여름 지나고 차익을 해보겠다. 이런 생각으로 기관이 트레이딩을 하는 흐름대로 트레이딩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목표 주가 제가 봤을 때 연말까지는 한, 한 팔십만 원대 상단 박스권 내에서 횡보할 것 같고요. 추세가 하락되면은 물 타서 조금 모아서 내년에 끌고 가야 되기 때문에 굳이 지금 시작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We'll be singing. Girl, put your love on me. I feel it all around. Feel it all around. We'll be singing.